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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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수홍이. 이거 봐봐. 나 대법관 됐어. 엄마 기쁘지? 나 멋있지? 옷 잘 어울리지 않아? 어? 거봐, 나 됐잖아. 아, 내 쫄따구들. 엄마, 엄마 근데 나 이제, 나 이제 못 만나. 나 대법관 돼서 하늘나라 가. 거기서 막 나쁜 사람들 이제 내가 심판해 줄 거야. 그러니까 엄마 나 보러 이제 부대에 오거나 그러지 마. 알았지? 엄마, 알았지? 응? 엄마. 그리고 있잖아. 우리, 우리 옛날에 엄마 막 아프고 나 막 잘 못 먹어서 영양제 먹고 나 깨어나지도 못하고 기억나지? 우리 그때 되게 힘들었잖아. 그치? 그치 엄마? 어? 그래가지고 아, 이 형이 장훈이, 장훈이, 우리, 우리 형이 장훈이 병신 새끼가 엄마랑 나랑 막 죽이려고. 근데 엄마 그거 다 알았다, 알았다면서. 그거 다 알고 있었다면서 엄마. 맞아 엄마? 어? 근데 이 새끼가, 아이씨, 아이 장훈이 병신 같은 새끼가 엄마한테 미안해가지고 다시는 이 집에도 못 돌아오고 막 죽어라 이래가지고 그 번 돈 다 준 거잖아 엄마. 어? 엄마? 아니, 그 장훈이, 장, 장훈이 병신 같은 새끼가 평생을, 평생을 나랑 엄마랑 먹여 살리려고, 먹여 살리려고 평생을 그랬대. 엄마, 나 이제 가야 돼. 갈 시간이야.